서준이 좀 더 나가서. 서준아 더 올라와서. 저 더, 아니 조금 더 올라가. 너무 가까워. 너무 여기 정도 공이 여기 있잖아. 코너킥이야, 코너킥. 코너킥. 앉아있어, 앉아있어.
그럼 이거 이거 가지고 놀아도 돼요?
아, 앉아있어. 경기 봐야지. 경기 봐야지. 나가, 주원이 나가. 주원이 반대로 뛰어야 돼. 나가서. 아이, 준하야, 좀 더 발밑에 줘, 애들. 너가, 너가 애들 말, 준하야, 너가 말하면서 좀 해봐. 지훈아, 좀 더 나와. 더, 더, 더 공격적으로 해. 서준아, 더 나가, 더 나가. 골키퍼보다 더 나가. 앞에서 해봐, 앞에서. 지훈아, 골 넣으려고 해. 아, 더 밀어내. 서준이 나가라 그래.
단장님, 단장님, 단장님.
어, 왜? 코너킥. 왜? 아니, 경기 안 보면 니네 경기 못 나가. 태우도. 경기 안 보면 못 나가. 지우야, 지호야, 공격해, 공격. 나가서. 그렇지, 승찬이 적극적으로 골 넣으려고 해봐, 승찬아. 그렇지, 주원이 좋아. 승찬이 해봐. 던지기 골대로 들어, 골대로. 골대로. 어, 주원이 좋았어.
골키퍼 좀 들어가고. 이럴 때 지율아 조금 들어가고 엉이 공격할 때 밀어내고. 어, 승찬이 좋아. 승찬이 잘한다. 준하야, 애들 발밑에 좀 줘. 발밑에 패스 좀. 골대로 들어가. 골대로, 골대로 가. 애들 발밑에 줘. 애들 발밑에. 애들 발밑에 너가, 너가 볼 가지고 있으면 애들, 애들 비어있는 사람 주면 되잖아.
형님 이제 몇 분 됐어요?
사 분 삼십 초. 앉아있어. 누워있지 말고. 경기 봐야지 들어간다 했어.
이십 초 있다 들어. 태희야 이십 초 있다 들어.
골대로 붙여. 준아 나와. 준아 나와. 준아야 나와. 물 한잔 마셔. 태호 들어가. 태호. 나오면 나오면 형 나오면 들어가. 물 한잔 마셔. 나가. 공격 나가. 공격 나가. 승찬이 나와. 승찬이 나와.
사이클이 풀렸어요.
서준이 들어가. 공격 나가. 공격. 공격 좀 해. 물 한잔 마셔. 물 마셔. 알았어 알았어. 물 알았어 알았어. 앉아있어. 물 좀 마셔. 물 좀 마셔. 어, 공 빼고.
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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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주원아 달라고 말해줘.
태호가 개인 플레이를 너무 많이 하는데.
아니 아니야. 지금 지금 패스를 받을 사람이 없어 지금.
태우는 개인 플레이어.
패스를 받아주려고 해야지.
이러다가 또 있잖아.
지호 나와. 지호. 지호야 나와 나와. 지호 나오면 찬민이 들어가.
저 공격수예요?
어 공격해 공격. 지금 다, 다 공격해.
들어가 들어가.
저런 거.
공격.
서준아! 서준아! 나가라고 했잖아. 골키퍼보다 뒤에 있지 말고 나가. 골키퍼보다 뒤에 있지 마. 서준아! 더 나가라. 골키퍼 뒤에 서지 마.
골키퍼 뒤에 있어요.
지우라! 네 뒤, 네 뒤로 아무도 오지 말게. 앞에서 하게 그냥 앞에서. 앞에서 하게.
아, 너무 위협해.
반대 들어가줘야지. 반대 들어가줘야지. 아 주원이랑 누구야? 찬민이, 서준이 반대 골대로 들어가줘야지. 볼 받으려고. 자 적극적으로 안 뛰면 바로 교체다. 앉아있어 앉아있어. 지우라! 너도 나가서 해라고. 아, 공격할 때 지금 말고. 어, 아직 아직. 우리가 공 잡으면. 야 준하야, 너가 볼 잡으면 두세 명 붙잖아 준아. 그럼 반대편에 있는 애한테 미스라고 하고 걔한테 주면은 걔가 쉽게 하겠지. 네가 볼 오래 가니까 쉽지 않잖아. 그렇게 하면 더 편하게 하는데 네가 해결하려고 하니까 더 어려운 거지. 찍었어요? 어떻게 됐어요? 어? 이겼다고? 어? 이겼다고? 자 집중하자. 좀 쉬어요. 좀 쉬고 여기 예, 유튜브 찍어줘요. 아 여기 그냥 좀 찍어줄 수 있어? 아싸리? 어 시간 좀 여기 좀 찍어줘요. 그 맞춰가지고 각도 그 좀 어 그 어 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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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가지고 가운데서 가운데서 어. 좀 좀 붙어도 되겠다. 가까 앞으로 나와도 되겠다. 오케이. 찍으면 말해요. 내 그 카메라 끄게. 눌렀어요? 오케이.